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당대표 출범과 함께 험지인 대구 경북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지명직 최고위원회 대구 경북 인사가 배제된 데 이어 TK 특별위원회 공약도 파기되면서 그 진정성에 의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전국 시도당 위원장과의 첫 연석회의를 주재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TK 특별위원회의 추진 상황을 묻는 대구시당위원장의 질문에 TK특위를 전국정당화위원회로 바꿔 구성 중이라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느 특정 지역을 자꾸 이야기를 하면 여기 어려운 강원도도 있고 충청도도 있고 이렇지 않느냐. TK특위라고 특정되었으면 좋겠는데 대표의 의지가 그렇다는 말씀을 보고 드립니다.
하지만 이 대표는 후보 시절 대구 경북 시도당의 공동 요구였던 TK특위 구성에 찬성하고 당 대표가 직접 챙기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지명직 최고위원의 경우 영호남 탕평을 위해 광주, 부산 인사를 임명했지만 기대를 모았던 TK 출신은 배제됐습니다. 이달 초 시작한 현장 최고위원회 역시 광주와 전북, 부산 순으로 열린 가운데 대구, 경북은 아직 일정조차 잡히지 않았습니다.
부산 가셨지만 그래서 또 문자를 넣었어요. 그때 오시겠다고 약속하면서 왜 이렇게 자꾸 후순위로 처집니까?
텃밭인 호남에서의 지지율 하락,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 등으로 확장보단 안정적 운영에 집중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상황. 지구당 부활과 석패율제 등 험지 탈출을 내건 대구 경북 민주당의 다른 약속들도 과연 지켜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하늬입니다.